선영아, 기억나? 우리 두 번째 데이트, 인천역까지 전철로 이동해서 정면에 보이는 멋들어지고 웅장한 문 앞에 감탄했던 그곳. 그래, 맞아, 차이나타운이야. 들어서자마자 보이는 짱 오락실에서 우린 펀치 내기를 했지. 과자 사기 내기. 난 팔백오십삼 점이 나왔는데 넌 구백팔십칠 점이 나왔어. 네가 이겼지, 펀치. 당해낼 수 없는 점수차로 이겨버린 넌 곧장 중국 과자 가게로 달려갔어. 과자값만 이만 팔천 원 나왔지. 난 이대로는 억울해서 군대 시절 명사수였던 난 사격으로 다시 붙어보자고 했고 또 졌었지 아마. 그래서 커피도 내가 샀던 것 같아. 너랑은 내기를 하면 안 되겠구나를 깨닫고 의상 대여실로 이동. 우린 경성시대 코스튬으로 멋진 사진을 찍었었어. 오늘 다시 보니까 저기 네가 앉아서 맛있게 중국 과자를 까먹고 있던 장면이 생생히 떠오른다. 식당도 무한리필만 좋아하던 너에게 이곳 차이나타운은 그야말로 천국과 같았어. 온갖 새로운 길거리 음식들로 가득 찬 이곳에서 너의 눈빛은 갓 태어난 송아지 눈망울처럼 촉촉하게 빛났지. 난 너와 꽃길, 숲길을 걷는 것도 기쁘고 행복하지만 이렇게 좌우로 맛있는 길거리 음식들이 즐비한 음식 맛길을 걷는 것도 비교할 수 없이 행복한 것 같아. 너의 그 행복한 미소와 눈빛이 네가 떠난 지금 눈앞에 선명히 그려진다.
마지막 내기로 가위바위보 계단 오르기를 했지만 역시 패배. 점심값은 내가 내기로 하고 최고의 중국 요리집으로 밥을 먹으러 갔어. 으리으리한 위용과 자태로 건축미를 뽐내고 있는 식당 내부는 어, 그다지 튀는 것 없이 정갈하니 친근함마저 들었어. 친절한 점원의 안내로 자리에 앉아 음식을 기다리다 영롱한 빛깔의 찹쌀탕수육에 우린 감탄을 했지. 사실 난 오늘은 꼭 너의 손을 잡고 싶어서 온통 그 생각뿐이었지만 이 음식들로 잠시 그 생각을 잃고 정신없이 음식들을 음미하다 드디어 드디어 용기를 내어 너에게 손을 내밀었어. 부끄러운 듯 살며시 내민 너의 손. 난 심장이 다시 터져버릴 것 같은 기분에 맥적게 창밖만 계속 쳐다보고 그러다 발그레한 너 한번 보고 이렇게 쑥스럽지만 미칠 듯 행복한 시간을 보냈었지. 자리에서 일어난 우린 신비롭고 아기자기한 동화마을을 걷기로 하고 밖으로 나왔지. 이곳은 시간이 멈춰버린 듯 동심으로 우리를 이끌었고 난 백설공주의 왕자인 줄 알았는데 난장이 닮았다고 해서 한동안 뾰루퉁하고 있었지. 만약 하루를 정해서 계속 그날만 살아야 한다면 난 당연히 그날 너와 함께 거닐던 그날을 선택하겠어. 맛있고 멋있는 그곳에서 세상 둘도 없는 너와 함께 했던 그날. 난 그날이 내 인생의 최고의 날이었다고 생각해. 사랑하는 선영아, 난 이렇게 예쁘게 사랑했던 우리가 그렇게 쉽게 헤어지게 될 줄 몰랐어. 그날 그 사건이 일어나게 될 줄도.